자, 티원과
네.
이걸 막아내야
미드.
전력 손실 없이 가야 돼요.
되는데 아카드
네.
아카드 여기
큰 그림.
자, 헬렌.
자 헬렌이 기절당했어요.
아카드 큰
자, 아카드.
그렇죠.
그림.
와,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큰 그림 하나 더 all kill all kill.
또 아카드. 아카드 대박, 대박. 어!
아
모르긴 해요.
네.
근데 이제 귀 기울여 들으면 이게 뭔 소린가라는 생각이 들죠.
와! 아카드!
떠오르게 됐어요.
어, 프릭스 여기 히카리 선수 쓰러졌고요. 와, 이노닉스가 자, 잡아내면서 여기서 서로 출혈이 발생합니다.
수류탄. 자, 코아까지 왔거든요.
네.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머리.
어! 아프리카 프릭스.
야!
야!
아카드!
아프리카 프릭스.
야!
들의 파밍력이 아우.
아, 세 명이 돼버렸어요. 이제이.
오, 오 아프리카
오, 힘들었어요. 어려웠어요. 하지만 라이리샷.
어, 그래도
오, 아카드
와, 컷! 와.
착지까지.
그러니까요. 멋있었어요. 와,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야, 엔더포스. 그쪽을 이제 피해서 가는 거죠.
맞습니다. T1 능선 위쪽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기장 남서쪽.
와!
와! 이걸 잡아요?
아무리 티원이어도 아무리
네.
네.
티원이어도 어 그래도
아카드.
네. 와!
와, 아카드!
아카드!
와!
야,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지금 이런 싸움 약간 돌당이다.
아니, 아카드!
뭐하는?
아카드!
이거 희망의 불씨가 살아나나요, 설마?
이거? 네, 들어갑니까, 지금 안쪽?
진짜 T one
자, 들어가서 이
캐치.
진짜 아카드
역동적으로 합니다.
살려요!
아카드!
아카드!
오!
슈퍼 플레이!
이 전투를 이겼다고요!
아카드! 이걸 이겨요?
아카드 임광영이
이걸 이겨.
啊，小北，就是小北这个位置。
这波要，哎呦，这波被打了两个，开开被点倒，然后小九被移动把直接一枪秒了。
是前前面就说了，他只要压上这个坡，嗯、呃，
这个，哦，又是一枪，阿卡达很准啊！
是已经连续这个大狙，哇，这个大狙三，而且他的得分能力，你可以从他的个人数上表现出来。
再来，又是一枪，哇！又是一枪，哇！
哇，这是固定吧？
哦，
일점 올라갔고 렘바의 위치 들켰고요.
야, 높기 때문에
야, 카드. 네. 자, 내려오세요 하고 있죠.
아, 아카드 육 킬.
아, 아카드 이건 진짜 좋았어요.
네.
네.
중요한 네, 일 점.
그리고 라파엘까지 헤드. 와!
아!
아카드!
역시
시간이 생겨요. 자, 그리고 뒤쪽에 이제 미키 선수의 수류탄 때문에 이 뒤에 후방에도 있는 거 알게 됐죠.
오,
와!
아, 아카드!
아프리카 프릭스 killing spree!
더 할 수 있는 기회는 남아 있어요.
와! 아카드!
팀이 남아있고요.
야, 이거 티에스엠의
자, 사 대 이 대 이 대 일.
아, 이거 다 썼나요?
아!
다 썼나요?
이 하나하나.
아카드?
제발.
아, 근데 이거 이쪽을 때리면
자, 뒤에서. 자기장 와요.
아, 그렇죠.
티에스엠이 웃거든요?
티에스엠 담벼락.
변수가 더 없어져요.
자, 아카드
자, 이거 끝났어요.
아, 네.
잡았고.
네, 세냐 선수 지금 혼자 남아있고.
자, 이제이 쪽으로 한 명 더 옵니다.
세냐, 아, 세냐 정리.
아니, 아프리카
자,
사 대 이.
프릭스가 다 정리해줘서.
사 대 이, 사 대 이!
사 대 이, 사 대 이.
일자 담벼락이기 때문에 줄줄이 소세지 될 수도 있는데, 아, 이거가 저, 저기 위에 올라가죠.
네. 자, 잡아야죠.
아니, 저, 저 반칙.
아, 담벼락 위에 올라갔어요.
저 반칙이에요.
네, 저 위에서.
네.
예, 이거 떨어지면 다리 부러졌어요.
와! 그렇죠.
다리 부러졌어요.
자, 자, 상대 맞고.
삼 대 이. 그리고 웃기무기 봤어요. 웃기무기 봤어요.
자, 두 명, 예, 예, 두 명밖에 남았는데요.
자, 아카드 연막탄 뿌려주면서 같이 해야죠.
네, 같이 가서. 자, 담벼락에서 지금 연막 있습니다.
와.
네, 티에스엠 할 수 있어요.
자, 아프리카 프릭스. 자, 이거, 이런,
여기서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프레시!
와!
아프리카 프릭스!
보여요, 보여요.
이제이도 같이 봐주고 있고요.
야, 정말 스프리어 생각하고
이 대 이에요, 이 대 이.
나이스! 나이스! 아프리카 프릭스!